삼백삼십칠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찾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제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삼십 절 먼저 읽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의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 내 아우가 와서 속여 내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까. 내 아버지여 내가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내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어, 지난 시간에 야곱이 에서인 척하고 이삭에게 와서 축복을 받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삼십 절, 삼십일 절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야곱이 떠나자마자 바로 에서가 그 뒤를 따라왔고, 그리고 그 이삭의, 이삭은 에서라고 하는 아들이 방문을 받게 되자 거기에 대하여 심히 떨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어, 모자 사기단한테 어, 사기를 당한 것입니다. 그의 아내와 그리고 그의 아들이 연합하여 아버지를 속이고 그 형에게 받을 어, 축복을 대신 어, 받은 것입니다. 에서가 방문하고 난 다음에야 그가 깨닫게 됩니다. 아, 자신이 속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는 심히 두려워 떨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두려워 떨 일이었을까요? 다시 그의 축복이 문서로 도장을 찍어서 뭔가 전답이 넘어간 것도 아니고 현금과 현찰이 넘어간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쉽게 이전에 했던 것 다시 무르고 그리고 어 이것을 없던 것처럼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야곱을 불러서 혼을 낼 것 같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저는 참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이 한 말을 에 대하여서 책임을 지는 것인데, 이 책임을 지는 것이 단지 그의 도덕적 기준에서 책임을 짓는 그런 부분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진 것이 자기 뜻대로 되고자 하였으나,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그는 시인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 대하여 새번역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기 전에 내가 그것을 이미 다 먹고 그에게 축복하였으니 바로 그가 복을 받을 것이다. 그가 비록 속아서 그에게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였지만 그 축복은 취소될 수 없는 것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이 가리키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그가 에서에게 축복하고자 했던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욕심을 이루려고 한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그의 아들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 그 일은 이루어져 가고 있었는데 단지 그의 욕심이 그 앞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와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고집해왔던 사람이 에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이것을 내려놓아야 될 때가 왔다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가 실수로 이 모든 일들을 한 것 같았지만 그 가운데서 갑자기 든 생각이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때때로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여러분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이 십자가를 진다는 이것이 얼마나 크고 고통스러운 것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하였을 때 가장 좋은 것이 지금 내가 선택할 때에 도망가고 내가 지금 선택하는 것이 피하면 이것이 최선의 선택 같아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내려놓고 아버지의 뜻이 돼 이루어지기를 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인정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있던 롯의 가족의 경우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이미 이루어진 그 하나님의 심판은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것을 알았기에 그가 자신의 조카 롯을 위하여 열심히 중보하며 기도하였지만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그리고 받아들이는 것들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이와 같이 이삭처럼 우리가 실수하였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아 우리가 실수하였을지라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뒤늦게라도 인정하고 그리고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과 사울의 여러분 차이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어쩌면 사울은 다윗보다 매력적인 부분들이 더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왕이 될 때도 그런 매력 때문에 사람들이 어, 이 사람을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으로 삼고자 했을 때 그들의 마음에 흡족할 정도로 좋은 것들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 버림을 받고 다윗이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그가 잘못하였을 때 그 잘못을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능력이 있었지만 사울은 그 능력을 상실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잠시 뉘우치는 것 같았지만 그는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결단하는 것입니다. 버릴 것들은 단호하게 버리고, 그리고 순종하지 않았던 말씀에 대하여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눈 의식하지 아니하고 잘못을 잘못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이 본문에서 살펴볼 것은 야곱이 축복을 받은 것을 그의 아버지가 돌이킬 수 없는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하였을 때 에서의 반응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라고 얘기하며 삼십오 절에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나이다. 삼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서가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마땅하지 아니하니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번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그가 이전에도 이와 같이 나를 속여서 나의 복을 빼앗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속여서 뺏었습니까? 아니죠. 사실은 이것은 일종의 거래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이 일에 대하여서 어, 속인 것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에서가 장자의 명분, 영적인 은혜를 그가 경홀히 여겼다, 소홀하게 관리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는 자신의 실수와 자신의 잘못으로 이러한 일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것을 동생 야곱의 탓으로 돌리고 있는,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보면 다 이런 것 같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떤 일이 벌어지면 자기가 잘못한 것은 속 빼거나 아니면 까맣게 잊어버리고 다른 상대방이 잘못한 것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고 그리고 그것을 부각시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는 이 에서와 야곱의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 보실 때 이 두 사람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부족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에서가 아닌 야곱을 택하였습니다. 하는 짓을 보면 둘 다 여러분 오십 보 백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선택은 야곱이었다는 것입니다. 뭐 때문일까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조금 과장되게 표현하겠습니다. 그것은 엿을 주는 엿장수 마음입니다. 이걸 바로 은혜라고 얘기하는데, 은혜는 사실 잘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내리사랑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데 있어서 사랑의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어떤 아이돌을 좋아하는 친구한테 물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 가수를 그렇게 좋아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대답을 그렇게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좋아하는데 무슨 이유가 필요하나요? 좋아하니까 좋아할 이유가 생기는 거지. 장로님, 정답 아닙니까? 저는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좋아하니까 시아의 눈도 예쁘고 코도 예쁘고 그리고 모든 것들이 다 예뻐 보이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장로님? 장로님이 특별히 이 시아를 어, 다른 아이들보다 더 사랑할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죠. 사랑하니까 예뻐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야곱에게 주신 은혜도 바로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은혜가 주어졌을 때 그 은혜를 붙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에서가에게 한번 그 기회가 올 뻔했지만 그 기회를 그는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겼습니다. 소홀하게 여겼습니다. 그 은혜를 큰 시짝처럼 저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광야 사십 년의 그 방황을 그가 그렇게 자기 선택으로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문제점도 있고 잘못된 선택들도 있지 않았습니까? 아버지를 여러분 속이는 모자 사기단에 여러분 주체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려고 하는 그 자세였습니다. 어떻게든 그 은혜를 붙들려고 하는 그 자세가 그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야곱과 같은 은혜를 붙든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라합이라는 기생이 있었습니다. 그 기생에게 여러분 정탐꾼이 거기에 갔다가 그가 구원, 어, 구원을 받을 때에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할 때에 그녀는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금은보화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당신들이 이때에 올 때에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 선택이, 그 은혜를 붙잡는 그 은, 믿음의 힘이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녀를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한 사람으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주신 은혜를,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붙드는 바로 그 자세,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저는 믿습니다. 에서는 철저히 자기 욕심에 이끌려 그러한 일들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남 탓하며 바뀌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으로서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어떤 것입니까? 자아도취에 빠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하면서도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잘하는 것들을 여러분 자랑하고 그곳에 빠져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어. 내가 이만큼 했으면 잘했지 않아? 그러나 그때부터 여러분 믿음은 내리막길을 가게 되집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으면 엄마 아빠한테 다 할 만큼 한 거 아니야? 그리고 또한 여러분 부부 사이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이만큼 했으면 잘 된 것 아니야? 라고 그런 자아도취에 빠지게 되는 그 순간 이제 가정은 위기를 마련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할 만큼 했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 내가 이만큼 했다고 자랑하는 그 순간, 여러분 우리 인생은 내리막길을 탈 수밖에 없습니다. 해도 해도 끝까지 여러분 그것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는 그 힘이 바로 우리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은 이 에서의 길이 아닌 야곱의 길로 걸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마지막 끝으로 잠깐 하나 살펴볼 것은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울면서, 이삭에게 울면서 부탁합니다. 그래도 남은 것이 뭔가 있을, 있을 것 아닙니까? 라고 얘기해서 이삭은 에서에게 축복을 합니다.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인데, 여러분 이 내용이 어떻습니까? 삼십구 절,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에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에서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 버리리라 하였더라. 여러분 사실 이것은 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거의 저주에 가깝습니다. 그런데도 가만히 살펴보면 이 저주에는, 저주와 같이 들려지는 이 말에는 여러분 살 길이 하나가 여러분 그곳에 있습니다. 어떤 살 길이 있습니까? 저주 같아 보이지만 그곳에 살 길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것입니까?
아우, 이 야곱을 잘 섬기면 그곳에 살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주 같아 보이지만 저주가 아니라 생명줄이 그거 바로 그의 아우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를 붙들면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 선지자들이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뉘우쳐 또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서는 그걸 붙들지 않고 자기 힘을 믿고 자기 칼을 믿고 자기의 길로 그대로 가버려 이 복을 그가 놓쳐버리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은혜를 우리가 따라갈 때에 우리 신앙생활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우리의 살 길이 무엇인지를 찾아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 믿음의 걸음이 한 걸음 한 걸음 더 복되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이삭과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으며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 선택을 하였을 때라도 우리의 잘못이 문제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문제로부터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아가 하나님, 에서가 잘못하였을 때 그가 은혜를 붙잡지 못하고 그가 끝끝내 자기의 것만 고집하다가 하나님 결국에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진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이러한 에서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전히 있음을 오늘 이 시간 고백하며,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어떤 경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그 은혜를 받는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행복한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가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모쪼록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어, 이번 주도 또 헌재의 어, 결정을 우리가 기다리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헌재의 결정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서 느낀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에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붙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길 원합니다. 더 나아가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어, 산불 진화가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잔불까지 잘 마무리하여서 어, 이 산불로부터 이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